드래곤 로어. 반갑습니다. 돌돌이입니다. 드래곤 로어의 모든 것, 하늘둥지 입구 불과 어둠의 전장 로어 사냥 가이드로 돌아왔습니다. 강사 소개입니다. 자, 좀 웃기려고 넣은 장면인데요. 자, 돌돌 무자본 다크나이트 육성 가이드 권위자 바로 접니다. 네, 129 다크나이트고요. 1000만 메소 언더 자본으로 시작을 했고, 네, 그지 용기사의 희망이다, 이렇게 좀 스스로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목차입니다. 하늘둥지 입구와 불과 어둠의 전장 두 가지를 소개를 드릴 건데, 사냥터 소개, 드랍 테이블, 그리고 자리별 포지션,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요즘 메타 설명을 드릴 건데, 말 그대로 요즘 메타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감안을 해주시고 2025년 3월 6일을 기준으로 현재 메타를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늘둥지 입구입니다. 로어 사냥의 시작. 네, 사냥터 소개, 드랍 테이블 정보입니다. 하늘둥지 입구 같은 경우는 자, 왼쪽에 맵이고요. 주요 몬스터 드랍 테이블로는 이제 레벨 80 하프, 그리고 레벨 85 버크가 있고요. 뭐 주요 드랍템은 이제 하프가 이제 뇌전수리검이 좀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는 버크 같은 경우에는 스파타, 그리고 다이몬의 완드, 그리고 아공10, 스마10 이렇게 드랍이 되는데, 기존에는 다이몬의 완드가 굉장히 고가의 아이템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블루와이번에서 다이몬이 좀 많이 생산이 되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지금은 예전만큼의 엄청난 대박득은 아니다 라고 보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1000만원대 이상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꽤 가치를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리별 포지션 설명입니다. 자, 왼쪽에 여기를 보통 이제 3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나무꾼이 요 3마리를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용기사가 가운데서 로어를 치면은 위에 하프 5마리, 그리고 밑에 버크 5마리, 총 10마리를 잡습니다. 그러면 용기사가 있고 priest가 계속 이제 하단과 상단을 왔다 갔다 하면서 위에 한번 아이템 먹고 용기사 힐 한번 주고, 아래 한번 아이템 먹고 용기사 힐 한번 주고, 이런 식으로 그 정해진 어떤 루틴이 있어요, priest만의. 그래서 priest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용기사한테 힐을 주고, 그러면 용기사는 계속해서 로어를 질르면서 무호흡, 무한으로 사냥을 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사냥터입니다. 그래서 나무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메이지 선콜 분들이 좀 귀합니다. 품귀 현상이 좀 있어서 80레벨 이상 메이지 선콜이 기본적으로 가능합니다. 선콜이 여기에 요 사다리 위에 서가지고 아이스 스트라이크를 누르면 한 대도 맞지 않고 제자리 사냥으로 이 세 마리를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콜이 가장 선호되고요. 좀 오래 하려면은 선콜이 편하겠죠. 그리고 그거 제외하고는 아무래도 송콜이 없는 시간대에는 나이트를 기용을 하기도 합니다. 나이트 같은 경우는 얼음칼로 이 하프가 거는 명중률 저 디버프를 씹으면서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이트가 오기는 하는데 조금 스펙이 필요합니다. 스펙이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제 전사는 피로도가 있다 보니까 오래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기용을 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선콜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당연히 명중을 맞춰야겠죠. 전사니까. 81레벨에 명중 93, 85레벨 이상부터는 명중 83 맞춰놓은 나이트가 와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중앙에 있는 priest한테 블레스를 바꿔서 사냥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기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81레벨 이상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선행 스킬로 Sacrifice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81레벨이 돼야지 비로소 드래곤 로어 30을 찍을 수가 있어요. 81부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필요 순수 명중, 말 그대로 이제 순명중입니다. 버프를 아무것도 받지 않은 순명중 81레벨일 때는 93, 85레벨일 때는 83. 근데 이제 이거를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확하게 다 설명드리면 85레벨 기준 83을 맞춰 오면 priest가 Holy Symbol과 블레스를 받으면 이제 103이 되겠죠. 103이 되어야 미스가 안 뜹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103이 되어야 미스가 안 뜨는 거니까 83 맞춰야 된다고 63 맞춰 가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를 되게 헷갈려 하셨어. 제가 좀 강조드려요. 그리고 priest 같은 경우에는 81레벨 이상, 홀리 심볼 30이면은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용기사 같은 경우는 보통 경험치가 목적이기 때문에 priest가 레벨이 좀 낮은 걸 선호하겠죠. 왜냐면 같이 파티를 했을 때 priest의 레벨이 낮아야 용기사가 경험치를 많이 먹으니까. 자, 요즘 메타 설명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메타가 계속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2025년 3월 기준의 메타인 거지, 이게 달라졌다고 해가지고 예, 아 그러면 지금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바뀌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자, 드랍 아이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3층 나무꾼은 나무꾼이 보통 독식을 하고요. 용프, 이 로어 자리 같은 경우는 예, 일반적인 잡템은 priest가 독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비가 없어요. 사냥을 함에 있어서 priest에게 홀리 심볼 비용을 지불하지 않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떨어지는 아이템은 다 priest가 먹습니다. 근데 개 중에서 200만 메소 이상 드랍 아이템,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다이몬의 완드나 뇌전 수리검 같은 것들이 나오게 되면은 용프 n분의 1빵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용기사가 3명이다. 그러면 뇌전 수리검 현재 시세 380만이라고 했을 때 대충 이제 협의를 해요. 이것도 이제 제가 예시 들어놓은 거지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그냥 예시니까 아 이런 식으로 대충 분배하는구나 라는 것만 그냥 이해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태클 걸지 마시고 좀 너그럽게 봐주세요. 보시면 뭐 이제 아무래도 처분을 보통 priest들이 하니까 판매 수고비가 있을 거고 수수료가 있겠죠. 그러면 대충 한 20만원 정도 컷하고 360으로 계산을 해서 4분의 1 해요. 그래서 그러면 priest가 용기사 3명한테 90씩, 90만 메소씩 이렇게 지급을 해줘요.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하는데 뭐 상황에 따라서 뭐 priest가 조금 더 가져갈 수도 있고 용기사가 조금 더 가져갈 수도 있고, 그리고 현재 시세에 따라 또 달라지겠죠. 예, 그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무꾼 지원비 일명 꾼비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하늘둥지를 가던 시절에는 리프레가 생긴 지 얼마 안 되고 하둥 파티가 이렇게 좀 엄청나게 활성화되지는 않았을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꾼비가 없었어요. 그냥 아무나 와가지고 썬콜 한 명 구인해서 같이 사냥하는 시기였었는데, 요새는 선콜이 워낙 귀하다 보니까 그냥 아예 이제 꾼비를 지급하는 식으로 파티를 바꾸고 2시간을 한 타임, 두 타임이죠. 2시간을 2시간 두 타임을 이제 무호흡으로 쉬지 않고 진행하는 그런 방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면 파티꾼은 나무꾼을 포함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나무꾼은 하프 3마리 잡고 용기사 priest는 하프 5마리, 버크 5마리 잡으니까 10마리 잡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파티꾼, 그러니까 파티를 포함된 나무꾼이 경험치를 좀 뺏어 먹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꾼비가 좀 저렴합니다. 그러면 용기사 프리가 이제 n분의 1 해가지고 1인당 10씩 지불하는 방식이고, 반대로 노파티꾼, 이거는 이제 나무꾼 제외한 용프 4인이 경험치를 좀 더 먹을 수 있겠죠. 이 경우에는 50만원 조금 더 비쌉니다. 왜냐면은 나무꾼은 홀리 심볼을 못 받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인당 이제 12.5 해서 총 50을 지불을 합니다. 이거는 한 타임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한 타임. 무슨 말이냐면 한 번에 두 타임 선결제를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노파티꾼이다. 그러면은 총 100만원을 줘야겠죠. 100만 메소를 줘야 되면 인당 25만 메소씩 지불을 하고 2시간 논스톱 사냥을 하고 쉬는 시간 가지고 다시 꾼에게 이제 2시간 어치 선불 지급을 하고 또 쉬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선불이 될지 혹은 후불이 될지 꾼비가 60이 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마다 달라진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 어느 날은 나무꾼이 너무 안 구해져. 썬콜이 너무 없어. 그러면 조금 더 비싸게 꾼비 60 드릴 테니까 그래도 좀 저희부터 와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협의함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이 정도 시세로 형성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특이사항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이제 로어 사냥에 대한 핵심 바로 자기 자리 대타 구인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내가 이제 사냥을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이제 그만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용기사야. 그러면 용기사를 나 자신과 비슷한 레벨 때 비슷한 스탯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용기사로 자기가 구하고 나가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너무 안 구해진다면 뭐 priest나 다른 파티원들에게 조금만 구하는 걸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면, 아 그러면 저희가 같이 구인을 도와드릴게요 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너무 안 구해진다 싶으면은 내가 그냥 나가버리면 안 돼요. 그럼 사냥이 멈춰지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다른 파티원에게 피해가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너무 구인이 안 되면은 자기 대타 용기사한테 지원금을 좀 줄 수도 있겠죠. 내가 꾼비를, 나무 꾼비를 두 타임 선결제 미리 해놨으니까 와서 몸만 오면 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지급하고 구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핵심은 자기 자리는 자기가 구인하고 나가야 돼요, 여러분. 그게 원칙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야, 이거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냐, 무슨 대타 구인 지옥도 아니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 규칙이 있기 때문에 이 로어 파티가 정말 효율적으로 높은 경험치를 제공하는 사냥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너무 불합리하다라고 느끼면 로어 사냥을 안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게 일장일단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원칙이 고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무호흡 사냥 방식이었는데 요새는 이제 2시간씩 무호흡 사냥, 2시간씩 연속 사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꾼비 두 타임을 나무꾼에게 선입금하고 2시간씩 끊어서 사냥하는 게 요새 지배적인 메타다. 근데 이제 썬콜이 인구수가 부족하다 보니까는 요새는 이제 나이트를 기용하기도 하는데, 나이트는 조금 스펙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썬콜에 비해서는 한 땀 한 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피로도가 높아서 주력으로 많이 기용되지는 않는다. 그리고 1층의 버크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몬의 완드를 드랍을 하는데 용기사가 서 있는 자리에서는 아래가 안 보여요. 그래서 priest에게 이 디스코드 화면 공유를 해달라고 요구하기도 합니다. 근데 요거는 priest가 조금 기분이 상해하실 수도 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서로 좀 조율을 잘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근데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priest님 죄송한데 디스코드 화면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싫다고 하시는 분은 못 봤던 것 같아요. 웬만하면 그냥 순순히 해주셨던 것 같아요, priest 분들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200만 이상 드랍 아이템은 보통 이제 프리가 가지고 나머지 용기사한테 프리가 이제 돈을 주는 경우도 있는데, priest 분이 자기가 돈이 지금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상황에 따라서 돈이 좀 많은 용기사를 주고 나머지한테 분배금을 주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예, 대타를 구하는 게 원칙이다. 요거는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자, 여기가 이제 하늘둥지 입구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가운데에 용기사 3명이 있고, 지금 보시면 priest가 계속 힐을 주고 있죠. 힐을 이렇게 주다가 위하고 아래 아이템이 좀 쌓이면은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템 먹고 또 힐 주고, 아이템 먹고 힐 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미니맵 보시면 좌측 상단에 나무꾼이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서가지고 아이스 스트라이크를 제자리에서 쓰고 있으면은 밑에 3마리가 정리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젠을 밀어주는, 이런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불과 어둠의 전장입니다. 예, 구인지옥 새벽반 로어 공장.
먼저 사냥터 소개 드랍 테이블 정보입니다. 자, 보시면은 레벨 88 불캔, 검캔 나오고요. 일단 불캔은 니스록, 그 다음에 블루마린, 그리고 장공십 이렇게 지금 드랍을 하는데, 이 외에도 뭐 청운검이라든지 장팔사모라든지 잡템이 꽤 이제 좀 돈 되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검은 켄타우로스 같은 경우는 레드 크리븐, 압도적인 이제 엄청난 고가의 아이템이고, 그 외에 뭐 참화도라든지 여러가지 아이템 나옵니다. 근데 레드 크리븐을 위해서 보통 이제 우용을 돌린다, 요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리별 포지션 설명입니다. 좌삼 나무꾼 같은 경우에는 젠당 3마리 젠컷 가능한 메이지, 손콜, 나이트, 퍼밋, 용기사, 뭐 저격수가 올 수도 있고요. 뭐 그냥 누구나 가능합니다. 누구나 가능하고 일반적으로는 손콜을 구인을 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얼음 속성 약점이기 때문에 손콜이 좀 잘 잡겠죠. 이런 식으로 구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삼 나무꾼 같은 경우에는 젠당 3마리 젠컷 가능한 priest. 왜냐면 검캔은 힐 데미지가 들어가요. 언데드 유형의 몬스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속성 약점에 이 검캔을 priest가 잡게 되면 굳이 이 우priest, 우용 옆에 있는 priest한테 holy symbol을 받으러 내려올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우삼꾼은 priest나 비숍들이 많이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용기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88레벨 기준으로 순명중 83, 아까 이제 하늘둥지 입구랑 똑같아요. 네, 순명중 83에 블레스 받고 103인데, 여기가 이제 제가 보시면 좌용 스공합 11,000, 우용 스공합 12,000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무슨 말 얘기냐면은 불과 어둠의 전장에 대한 사냥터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레드 크리븐이라는 엄청난 드랍 기대값 플러스 왼쪽 12마리 오른쪽 12마리 엄청난 젠으로 이제 유명한 많은 경험치를 먹을 수 있는 사냥터예요. 그렇다 보니까 젠컷을 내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래야 당연히 검은 켄타우로스가 7초마다 모든 젠이 다 죽어야 당연히 레드 크리븐에 대한 드랍 기대값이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용기사의 스공이 되게 중요해요. 용기사가 좌용 스공합 11,000, 우용 스공합 12,000 요 정도가 됐을 때부터는 로어를 3명의 용기사가 로어를 지르면 7초 안에 이 로어 범위에 있는 켄타우로스들이 다 죽습니다. 특히 우용은 되게 빡빡하게 봅니다. 검캔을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공장을 돌리는 자리 주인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젠컷을 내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공을 맞춥니다. 그래서 제가 용기사 스공이 몇인데 가능할까요? 라고 제게 질문을 하시면 저는 이제 이렇게 대답을 드려요. 보통 한 3600, 700 이상은 되어야 한다. 왜냐면 그래야 3명이 다 합쳐서 12,000이 되려면은 누군가가 3800이라면 어떤 사람은 4200, 어떤 사람은 4000 이렇게 되면 12,000이 되죠. 그런 식으로 3명 용기사의 스공의 합을 따져서 배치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 3800인데 가능할까요? 라고 하면은 가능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지금 용기사가 지금 3800, 3800 두 명이 있어.
그러면 4400짜리 용기사가 필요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좌우용이 좌용 11,000을 3분의 1 했을 때 3600, 3700, 우용은 뭐 3800에서 4000, 4200 요 정도 선 나와줘야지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Priest의 경우에는 경험치를 먹을 수 있는 83레벨 이상의 홀리 심볼 30이면 가능합니다. 자, 요즘 메타 설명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디스코드 구인글과 불어전 오픈 카톡 구인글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릴게요. 불어전 디스코드, 그러니까 이거는 뭐 디스코드에서 구인할 수도 있고 불어전 그 오픈 카톡에서 구인을 할 수도 있고 둘 다 올릴 수도 있고요. 예, 이거는 상황마다 다른데, 여기 핵심은 뭐냐면 나무꾼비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좌삼 나무꾼이 잘 안 구해져요. 그래서 좌삼꾼은 예, 아까 하늘둥지 꾼 주는 그 꾼비 주는 것처럼 예, 꾼비를 지급을 하고 사냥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꾼비 없이 그냥 무호흡으로 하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인을 하고, 오픈 카톡 같은 경우에는 뭐 채널 써 있고요, 뭐 소셜, 뭐 자기 닉네임이랑 소셜 적혀 있을 거고, 여기 보시면 우프리 길드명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이제 아무래도 우측 priest는 이제 레드 크리븐이 나왔을 때 1층 같은 경우에는 내가 먹고서도 먹지 않았다고 발뺌을 할 여지가 있겠죠. 일명 이제 먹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이제 길드명을 이렇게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프리가 만약에 좀 신분이 이제 보증되지 않은 혹은 먹튀를 할 위험이 있는 좀 비매너 유저라면 이 길드한테 이 priest를 잘라라라고 뭐 요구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조금 더 신뢰감을 높이기 위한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이렇게 적어놔도 예, 세벼 가려고 마음 먹으면은 솔직히 방법은 없긴 해요. 그러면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는 디스코드로 화면 공유를 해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겠죠. 300N이라는 거는 300만 메소 이상의 아이템이 나왔을 때 예, 용기사랑 priest가 4분의 1 N빵 한다는 얘기고요. 하늘둥지랑 똑같습니다. 예, 꾼비 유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있으면 있다, 없으면 어떻게 써있네요. 이제 100N 방이라는 거는 이거는 뭐냐면 이제 6명이 16.6씩 내면은 1시간에 16.6씩 내면 딱 1시간에 100만 메소죠. 그러면은 이 좌삼 나무꾼이 1시간에 이 용기사 6명에게 100만 메소를 받고 1시간 사냥을 해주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구인 중 뭐 좌용 1, 우삼 하면은 예, 우삼, 우측 3층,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용기사 구인 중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 구인 기준 나가실 때 대타 구인. 예, 요게 이제 핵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꾼비가 없으면은 모읍으로 하고요. 꾼비가 있으면 보통 이제 2시간 선결제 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좌우용 6명이 각각 시간당 이렇게 16만씩 주는데 2시간이면은 333333 주면은 6명 다 합쳐서 200만을 주고 예, 나무꾼이 사냥을 해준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이사항입니다. 예, 경험치와 레드크립은 이 두 가지가 다 기대값이 좋기 때문에 항상 비싼 자리세를 유지를 해요. 그래서 좀 사람이 많은 시간대에는 제네 쩔팟이라고 불리는 쩔팟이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슬슬 자릿세가 떨어지는 밤 12시 이후에 속칭 이제 불어전 로어 공장장이라고 불리는 뭐 priest나 고레벨 다크나이트들이 이 자리를 사요. 그래서 무호흡으로 사냥을 하게 됩니다. 이제 공장 운용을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좌삼 나무꾼 같은 경우는 가장 구인이 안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없는 새벽 시간에는 2시간씩 꾼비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용기사 6명 나눠 부담을 합니다. 이거는 하늘둥지랑 다른 점은 하늘둥지는 priest도 꾼비를 내는데 어둠의 전장 같은 경우에는 priest는 꾼비를 안 낸다. 근데 요거는 왜 이렇게 하냐, priest도 꾼비를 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가장 큰 이유는 priest는 사냥의 강도가 좀 높아요. 사냥의 피로도가 좀 높아서 그런 거에 대한 배려 차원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보통은 이제 공장을 돌리는 이 공장장, 그러니까 자리 주인이 우측 priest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꾼비는 용기사에게 나누어 부담을 한다. 왜냐면은 자리 주인은 비싼 자릿세 지금 지불을 하고 용기사들에게 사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준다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는 합리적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나무꾼이 이제 파티에 합류할지 혹은 노파티로 할지는 파티원 간 협의를 합니다. 경험치를 더 먹을지 덜 먹을지를 선택을 하는 건데, 이것도 이제 뭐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 아니면은 뭐 노파티로 해주세요 하면 노파티 하는 거고, 그렇습니다. 이것도 때에 따라 달라요. 그리고 우삼꾼은 이제 힐로 잡아낼 수 있는 priest를 기용을 한다면 홀리 심볼 따로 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편하다. 그리고 레드크리븐을 기대를 하기 때문에 1층이 안 보이니까 디스코드 화면 공유해달라고 하기도 한다. 그리고 이제 세 번, 야, 이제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한 번 들어가면 나올 때까지 자기 자리 대타를 구해야만 하는 일명 대타 지옥으로 악명이 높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경험치, 드랍 기대과 편한 사냥을 가능해 하는 사냥터다. 그래서 해당 규칙의 엄수가 좀 강요된다. 요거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불어전을 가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불과 어둠의 전장을 정말 많은 시간 동안 사냥을 했는데요. 저는 이 룰이 좀 반드시 필요하다, 필수 불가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특히 새벽 시간에는 책임감 없이 좀 파티를 나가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10명이 사냥을 하는데 한 명만 나가버려도 자리가 이제 사냥이 안 되거든요. 그럼 나머지 9명이 한없이 기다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대타를 구하는 거를 요구를 할 수밖에 없다. 다른 사냥터들하고는 다릅니다. 사냥이 편하고 자리가 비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강제되는데, 저는 이게 합리적인 룰이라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이 불편하다면은 이 사냥터를 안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는 지금 이제 불과 어둠의 전장, 제가 지금 좌용에 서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priest가 왔다 갔다 하면서 힐 한번 주고 또 아래로 좀 올라가서 또 이제 아이템 먹고 또 내려와서 힐 한번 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사냥이 구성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사실은 로어 사냥 시작되면은 용기사들은 이 화면밖에 안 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왼쪽 3층, 그리고 우측에 용기사, 그리고 우측 3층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눠서 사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